연말까지는 혹시 이사를 올 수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올 수 있어요. 이제는 국가 발전이나 사회 발전에도 중력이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규모가 커야 효율성이 높아지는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제 부울경 메가시티를 비롯한 지방 정책들, 지방 발전 전략을 부울경을 중심으로 좀 빠르게 한번 시행해보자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해당 지역의 특성들을 고려해야 되는데, 제가 전에 호남 지역 광주 전남에 가서 광주 전남이 가진 특성 중에 특장점들을 이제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거기는 재생에너지 사회로 우리가 전환할 때 재생에너지원이 풍부하기 때문에 재생에너지를 중심으로 한 발전 전략을 대대적으로 수립해보자라고 지금 얘기해서 우리 정부 안에서 특히 대통령실 안에서 그걸 집중적으로 기획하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부울경은 어떻게 할까? 역시 항만 물류 도시라고 하는 특성을 좀 최대한 살려서 좀 발전 전략을 짜보자라고 하게 됐습니다. 거기서 마침 지금 기후변화로 지금 북극 항로가 활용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그중에서도 특히 부산이 아마도 북극 항로 개척에 따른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일부에서는 이거 뭐 한 10년, 20년 후 일인데 뭐 지금 뭘 그러냐라고 하지만 사회적 변화라고 하는 것은 10년, 20년, 50년, 100년 전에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치게 되죠. 사실은 빠른 게 아니라 늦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속도를 내서 항만 물류 중심 도시로, 동북아 중심 도시로 발전하는 가능한 방안이 뭔지를 한번 논의해 보려고 하고, 그 중에서도 정부의 의지가 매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역시 우리는 정치적 무슨 얘기를 하면 다 선거 지나면 다 잊어버리고 빈말하고 그런 게 습관이 돼가지고 제가 뭔 얘기를 해도 안 믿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달라요. 한다면 하죠. 그래서 해수부를 포함한 관련 국가기관들 부산 집중 이전도 뭐 여기저기서 얘기가 많긴 합니다만 그런 것도 가능한 범위 내에서 신속하게 지금 집행 중입니다. 연말까지는 혹시 이사를 올 수 있을까 잘 모르겠어요. 올 수 있어요.
역시 행정에는 속도가 중요하죠. 뭐 그래야 하는 것 같죠. 그리고 산하기관들, 또 관련 기업들, 특히 공기업들, 공기업 산하기관들, 또 출자 출연 기업들도 최대한 신속하게 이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행정적인 조치뿐만이 아니고 해사법원 문제나 동남권 투자은행 설립 문제도 최대한 시간을 줄여서 신속하게 해볼 생각입니다. 어떤 부산 시민 여러분들께서 매우 어려운 환경에서 정말 고군분투하고 계신데 어쨌든 부울경, 그중에서도 부산을 중심으로 우리가 새로운 희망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